약 만 년 전이 되자 날씨가 다시 따뜻해진 겁니다. 얼음이 녹기 시작했고 바닷물의 수위가 높아졌으며 숲은 점점 많아졌습니다. 생명체들은 점점 많아졌고 큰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작은 돌과 물고기를 먹고 살아야 했죠. 그런데 빙하 시대처럼 먹이 구하기가 쉽진 않았어요. 살도 줄어들고 맛도 없어졌죠. 아, 빙하 시대는 그렇게 통통하고 맛있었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배가 고파진 사람들은 풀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곡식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곡식을 갖고 먹는다는 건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연신에게 곡식을 바치고 풍요를 빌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신은 거기에 후하게 보답을 해줬죠. 그러다가 사람들은 자연을 지배할 수 있게 됐습니다. 동물들을 우리에 가둬놓고 키우기 시작한 거죠. 고기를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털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털을 깎은 다음에는 다시 풀어주었습니다. 털이 자라면 다시 써야 되니까요. 이렇게 얻은 양털로 옷감을 짜서 옷을 만들었습니다. 여자 옷도 만들고 남자 옷도 만들어요. 그리고 이젠 네 거, 내 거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벽돌로 자기 집을 짓고 마을을 이루어서 살게 된 거죠. 그리고 자기 땅을 갖고 가축을 이용해서 농사도 지었습니다.